자유로운 반갑습니다. 저희는 2021년 7월 15일 14시 53분입니다. 아래쪽에서 올라와서 옛 추억을 생각하고 비동역 쪽으로 <laughs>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옛날에 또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잠깐 좀 더 보여드리면요. 비동, 분천, 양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승부역이 여기서 이제 6.5km, 분천역 4.6km, 양원역 체르마트길 2.2km, 오지 트레킹에서 아마 이게 협곡열차 V 백두대간 V트레인 우리에서 했던 걸로 기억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체르마트길 가고 기차가 와서 제가 손을 흔들어서 <clears throat> 아마 타지 않냐 이렇게 했고, 낙동강 세평하늘길에서 마음이 살찌는 마을 비곡을 그리며 산길을 걷다 내리면 비동에 이른다. 비동의 비는 살찔비이다. 전해지기로는 이 산골에 먹거리가 많아서 살이 찌는 동네이기 때문에 비동이라 했다. 비곡에서 비동으로 가기 위해 철교를 건너야 한다. 지금까지 흘러온 낙동강을 가로지른 철교의 육중한 소리를 들으며 건너면 바로 비동이라는 작은 푯말 하나를 만나게 된다. 간이역도 역무원도 없는 자그마한 텅 빈 승강장에 우두커니 서 있는 푯말. 아담하다 못해 허하다. <clears throat> 비동은 이렇게 허함으로 살쪄 있다. 욕심을 줄이고 비동의 소박한 전경을 담아 가심이 어떨까 싶다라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승부역 7.8km, 비동역에서 4.3km, 분천역 아래쪽으로. 그래 옛날에 참 <clears throat> 이 멋진 길을 해서 저도 사진 촬영도 하고 아마 그때 가을쯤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 기억을 다시 보고자 이곳에 오는데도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희가 여행을 해보면 사실 한 곳을 다시 들려본다는 것은 한 평균 저희 기념으로는 한 5년 정도 걸리는데, 어쨌든 또 다시 이곳 여름에 이곳에서 촬영하게 될 줄은 또 생각을 못했습니다. 근데 가는 곳이 새로운 곳보다는 또 왔던 곳에 옛날 그 느끼면서 기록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정말 좋고요. 옛날 이 생각에 한번 다시 걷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름다운 철로길을 바라보면서 사실 그 추억을 걷는다는 것이 지금 같은 시국엔 더 멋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곳을 들렸습니다. 여러분들도 기존에 가봤던 곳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 있다면 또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고요. 지금은 또 운 좋게 그냥 빈 열차만 지나가고 있네요. 아, 이런 경우 정말 드문데. <laughs> 또다시 이렇게 열차를 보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자, 그만큼 기회를 또 잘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곳 그 경상북도 코스에서 왔을 때 뭐 말만 경상북도지 거의 강원도랑 똑같은 아주 산골짜기 동네 조그만한 곳이지만 추억을 갖기에는 매우 좋은 곳 같습니다. 저희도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었고요. 앞으로도 어느 곳을 갈 때마다 그런 추억들에 쌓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계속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이곳에 와서 촬영을 하게 됐고 또는 그런 기쁨이 매우 새롭습니다. 그래서 마치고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고요. 여기선 개인적으로 개인 촬영만 한번 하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